아, 이 뚜껑이 없네. 어, 있다, 형. 본다, 쟤. 가만히 있어.
120?
어, 우리 안 보고 뒤에 보고 있어. 어, 그쪽에. 상자 뒤.
바로 뒤에, 상자 뒤에.
타이거야.
나이스.
또 있었는데?
기절.
하나 또 왔다.
바위 기절. 파랑아 바위 기절.
그 뒤에 하나 또 붙었어.
오케이.
나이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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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, 끝.
먹자, 먹자.
끝. 나이스 끝. 저 애니 방향의 애들이랑 싸우는 것 같아, 지금.
잠깐만, 발소리. 아,
내가 범순이 짤게, 내가 범순이 짤게.
우리 앞에 두 명. 나 오른쪽 도는 애들.
범순이 애들 어딨어? 와, 씨발, 잠깐만. 뒤에 있네.
아, 이 새끼.
아, 씨.
어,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아, 이 새끼 또 뚫었어. 아, 씨.
어, 다 죽었어?
어!
범순아, 조심해. 저 나무에 있어. 나이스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내 앞에.
그치.
아니야, 누가 쐈어?
쟤네 보급 먹으러 간다.
내가 쐈어.
누가 쐈어?
내가 쐈어.
범순이.
아, 오케이. 난 다른 사람이 쏜 줄 알았어.
쟤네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아. 아랫마을에.
없어.
다 내렸다, 다 내렸다.
어, 형, 안 돼. 어, 나이스.
한 명 더 있다. 어, 어, 살았어. 아, 한 명 더. 아니구나.
아.